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오늘은 비전공 17번째 시간으로서 손실, 우리가 보통 영어로 뭐라고요? 로스라 그러죠. 로스. 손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손실은 저번 시간에 제가 효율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나왔던 용어입니다. 네, 오늘은 그 손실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공부할 용어는 일반적인 손실, 그리고 철손, 동손, 기계손, 부하손, 무부하손입니다. 여기에서 손실을 공부하는데 철, 손, 동손, 기계손, 손, 손 이것이 모두 손실을 의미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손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그림을 그려서 그 중에서도 변압기 그림을 한번 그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압기에 철심이 있습니다. 철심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철심에 권선이 이렇게 감겨 있습니다. 1차 측 권선과 2차 측 권선이 이렇게 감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차례대로 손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손실은 뭐냐? 여기 1차 측에 들어가는 전력이 있습니다. 단위는 와트, 유효전력 쓰고요. 2차 측에 출력되는 전력이 있습니다. 물론 단위는 유효전력입니다. 피상전력이나 무효전력은 손실이 아니고요. 손실이라면 무조건 유효전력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손실이라면 1차 측에 입력한 전력에서 2차 측에 출력 나오는 전력의 차이를 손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다? 입력 마이너스 출력이 됩니다. 이것이 손실이에요. 그 다음에 철손은 뭐냐? 철 부분에서 발생하는 손실입니다. 1차 측에 이렇게 전원을 인가하면 1차 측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1차 전류가 흐르고 자화전류가 있습니다. 자화전류 I파이에 의해서 이렇게 자속이 철심내를 흐르게 됩니다. 자속 파이가요. 이렇게 흐르는 자속에 의해서 발생하는 손실로서 PH 보다 히스테리시스, 그러니까 자화곡선이라고 했습니다. 철심을 자화시키는데 발생하는 그 손실, 히스테리시스 손. 그 다음에 맴돌이 전류가 있어. 맴돌이 전류에 의해서 이 철심 부분의 맴돌이 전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손실, 와류손 혹은 맴돌이 전류손.
있습니다. 이것을 합쳐서 철이 영어로 아이언이죠. 그래서 PI, 철손이라고 합니다. 철심 부분에서 발생하는 손실. 그 다음에 동손을 볼까요? 동손을 뭐라고 하냐면 구리죠. 구리. 여기서 구리가 어디 있어요? 구리가 이 부분에 있죠. 이 부분. 그러면 전류를 흘리면 구리 부분에 전류가 흐르고요. 구리의 저항과 전류에 의해서 I제곱 R만큼 발생하는 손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리 부분에서 발생하는 손실에서 P, 구리가 뭐예요? CU죠. 그래서 PC를 동손이라고 합니다. 동손. 네. 동손. 그 다음에 기계손이 있는데, 기계손이 뭐예요? P, 기계를 영어로 M이라고 하죠. 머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것을 기계손이라고 하는데, 기계손은 말 그대로 기계적인 겁니다. 그럼 변압기에서는 기계적인 부분이 없습니다. 기계손은 회전하는 기기에 의해서 발생하니까 당연히 발전기나 전동기에서 발생하는 손실이고요. 기계손을 좀 세부적으로 나눠보면은 전동기가 회전할 때 그 베어링이 있죠. 그 베어링이 기계 부분입니다. 그래서 베어링에 의한 마찰손이 기계손이고요. 그 다음에 회전하는데 바람이 방해를 하죠. 그 다음에 풍손도 일반적인 기계손입니다. 네. 그 다음에 부하손은 뭐냐? 부하손은 한번 정리해 볼게요. 부하손은 부하의 크기에 따라 변화합니다. 부하의 크기에 따라 변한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변하죠. 그래서 가변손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손실을 말할까요? 동손이 대표적인 부하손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부하를 많이 연결하면은 전류가 많이 흐르죠. 그러면 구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손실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하손은 일반적으로 가변손이라 하고 동손이 대표적인 부하손입니다. 무부하손은 뭘까? 부하의 크기에 관계없이 일정한 손실입니다. 그건 뭘까요? 부하가 있든 없든 이 변압기, 철손에 의한 것, 철덩어리에 의한 손실은 똑같죠. 그래서 부하손의 대표적인 것이 이 철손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주의해 주실 것이 변압기에서 무부하손이죠. 변압기에서 무부하손은 일반적으로 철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압기에서 부하손은 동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회전기기 있죠. 회전기기. 회전기기에서 무부하손은 철손과 기계손이 있습니다. 기계손. 베어링에 의한 마찰손이나 혹은 풍손 등은 이것도 부하에 따라서 무관합니다. 그래서 약간 기기에 따라서 다른 부분이 변압기에서 무부하손은 철손이지만 회전기에서 무부하손은 철손과 기계손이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다르니까 좀 착각하고 계신데요. 손실의 개념을 조금만 이해해 주신다면은 큰 어려움 없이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